지구 문명의 근원인 환국, 천산산맥이 동방이죠. 여기서 이제 6,000년 전에 바로 화바라는 환웅이 오셔가지고 백두산 신시에서, 그리고 이제 그걸 계승하는 단군 왕검이 조선 문명을 열었어요. 그들을 중국 사람들은 이제 이쪽을 이제 동이다, 동이 문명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배달조선을 불러주지 않잖아. 은폐를 하고서 다른 그 별칭을 붙인단 말이야. 그런데 산동성 곡부, 그러니까 곡부를 이제 몇 번을 가봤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여기서 산동성에서 노나라에서 이제 공자라는 분이 오시고, 같은 시대 때 초나라에서 노자라는 분이 이렇게 오셨는데, 공자는 본래 이 송나라 미자의 후손인데 동이족 후손이다 말이야. 노자는 내가 동방 사람이다 해서 동방 목에다 아들 자자를 썼다는 거야. 환단고기에 보면 정말 거짓말 같은 놀라운 이 노자의 조상 족보가 나와 있어요. 그의 아버지는 성은 한씨고 명은 건이다. 그리고 기서는 풍인이다. 그 조상은 풍이족이라는 거야. 5500년 전에 이 바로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이 대한의 태극기 8궤, 국기 태극 8궤를 그리신 바로 복희, 풍이족의 후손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 천산 환국에서 6000년 전에 기후변화가 있을 때 슈메르 사람들이 건너가서 자기들이 천산을 넘어왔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쪽이 이제 이라크 남부에 들어가서 거기 칼데아 우르국 도시국가에서 4000년 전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버지 데라를 모시고서 족장시대니까 저 위쪽 하란으로 갔다가 아버지는 거기서 돌아가시고 그 아버지 유언을 따라서 지금 이스라엘로 들어간 거야. 이게 약 4000년밖에 안 됐어. 이스라엘 건국, 그 이스라엘 유대교 신앙의 믿음의 근원인데요. 여기서 이제 기독교가 나오고 그 다음에 1400년 전에 이슬람교가 나왔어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삼신을 받는 사람인데 그 삼신을 낮에 이렇게 접대를 하고 무슨 얘기를 듣냐면은, 내가 내년에 다시 오마 너 아들을 낳게 해줄 텐데 100살인데 안 믿거든. 이렇게 늙어 빠졌는데 무슨 자식을 낳냐고. 자식을 내려주는데 내년에 다시 오겠다 그러거든. 다시 한번 오겠다. 낳는데도 도와주고. 이게 삼신이거든. 뭐라고 그래? My Lord. 나의 주님이시여. 여러 신들을 왜 My Lord라고 부르냐 이거야. 하버드의 쿠겔 교수가 구약의 대가인데 이스라엘 초기에는 말이야 한 하나님만 주님이 아니었다 이거예요. 동방 신교의 신관과 동일한 거야. 초기에 천사는 날개도 없어. 나중에 다른 거지.
초기에는 그 신관이 다 신관이거든. 다 신관이단 말이야. 또 이란의 그 북쪽에 있는 카프카스 산맥에서 살던 슈메르 문명권 사람으로 우리가 주장할 수가 있는 아리안 족들이 인더스 강으로 와가지고서 3500년 전에 원주민 드라비다족하고 해서 여기서 베다 문화를 냈어요. 힌두교 성전을 전해줬다 이거예요. 베다라는 것은 뭐냐? 성스러운 지식. 알고 보면 이게 신교야. 신을 섬기는 것. 신과 하나가 되는 이런 가르침을 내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동서 세계 주요 종교를 크게 보면은 이제 뭐 유불선, 서교, 기독교 또는 뭐 이슬람교 이렇게 더 얘기하고 그러는데, 이들의 원형이 뭐냐? 지금 세계 종교의 뿌리가 뭐냐? 이것을 보면은 환단고기에서는 이 환국과 배달 조선이 인류 창세 역사, 원형 문화 황금 시절이기 때문에 환국은 바로 하늘이도 천도의 근본을 두고, 그 다음에 동방 배달국은 어머니 지도 땅의 도의 근본을 두고, 여기서 천원지방 문화가 나온 거예요. 하늘 아버지의 마음을 쫓아서 원만하고 원융무애하고 어머니 땅의 생명성, 신성을 본받아서 우리가 반듯한 신법을, 바른 삶을 살아야 된다. 환국과 배달 조선이 천도와 지도와 인도를 근본으로 해서 하늘, 땅, 인간 그 삼도를 근본으로 해서 그때 이 수행문화, 영성문화의 원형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환국에서는 이제 천도를 근본으로 해서 하늘은 텅 비어 있거든. 텅 빈 것을 근본으로 해서 바로 여기서 전도가 나왔다. 그리고 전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온전한 인간, 하늘 광명, 우주 광명으로 충만한 온전한 인간 전자다 이거야. 이것은 환국에서 환웅천황까지 이렇게 계승되다가 14대 자오주 환웅천황, 중국에서 부르는 이 치우천황, 그때 이제 이 선도가 본격적으로 그 나라에서 운영하는 그런 생명의 도가 됐다. 그리고 단군 왕검이 바로 인간 속에 이 천지광명의 도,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대한, 태일이 도를 단군 왕검이 종이도. 종이라는 것은 으뜸 종자야. 지금 대종교의 종자를 쓰고 있는데 신선선자도 쓰고 있고 이 전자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전도와 선도, 종도가 이제 크게 보면은 이 전도는 바로 불도로, 지금의 불교, 선도는 지금의 이제 그 노자장자의 선도로, 그 다음에 종도는 바로 유도로서 이렇게 계승이 됐다.
이게 지금의 이 지구촌 동서 문화의 중심축인 세계 종교의 진리의 맥이라는 것은 갑자기 어느 날 바로 공자석가 노자 예수 성자에 의해서 완전히 새롭게 세워진 것이 아니고 그 이전에 수수 천년 전부터 9,000년 전부터 있었던 바로 이 신교의 창세 역사, 원형 문화의 원형 삼도, 전도와 선도, 종도를 계승해서 거기서 이 불선 유가 나왔다. 이제 기독교 같은 경우는 바로 서방 선도다. 영원한 생명, 영생을 그렇게 주장하니까 또 전부 일곱 수의 그런 진리 구성 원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